안녕하세요. 슬기로운 보험생활의 박동민 설계사입니다. 오늘은 많은 분들이 기다리셨던 단기납 연금보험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. 혹시 기억하시나요? 5년만 납입하면 10년 유지 시점에 해지를 하는 경우 무려 130%의 해지환급률을 적용받을 수 있고, 거기에 비과세 혜택까지 챙길 수 있어서 출시 당시 정말 큰 인기를 끌었던 상품이었었죠. 그런데 지난 7월 판매가 종료되면서 아, 놓쳤다 아쉬워하신 분들이 정말 많았는데요. 다행히도 9월 1일부로 다시 재출시가 되면서 이번에 다시 가입할 수 있는 기회가 열렸습니다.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요, 단기납 연금보험이 어떤 상품인지, 장점과 단점은 무엇인지, 실제 납입금액에 따른 해지환급률은 어떻게 되는지, 은행 예적금과 비교했을 때는 얼마나 차이가 있는지 이 네 가지를 하나씩 풀어서 설명드리겠습니다. 끝까지 보시면 아, 이 상품이 내 자산 포트폴리오에 꼭 필요한 이유가 있구나 명확하게 이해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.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. 먼저 단기납 연금보험이 어떤 상품인지부터 간단하게 살펴볼게요. 최근 A사에서 재출시된 단기납 연금보험은 5년 동안 납입하고 이후 5년을 거치하면 해지환급률 130%를 확정 지급받을 수 있는 구조입니다. 쉽게 말해 10년 뒤에 해지하는 경우 원금 대비 130%를 비과세로 일시 수령할 수 있다. 이게 핵심이에요. 그래서 이름은 연금보험이지만 사실 노후연금을 평생 받는 용도보다는 예적금처럼 목돈을 안전하게 마련하시는 분들께 더 적합한 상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다만 반대로 실제 노후연금을 준비하시는 분이라면 이 상품보다는 연 단리 5에서 8% 확정이율을 제공하는 최저보증형 연금보험이 더 유리할 수 있으니 이 부분을 꼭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 그럼 이어서 이번에 재출시된 A사 단기납 연금보험의 장점과 단점을 하나씩 정리해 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 장점, 짧은 납입기간입니다. 이 상품은 5년, 7년, 10년 중에서 자유롭게 납입기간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경제활동이 활발할 때 단기간에 집중해서 납부를 끝낼 수 있다는 게 큰 장점이에요. 부담은 줄이고 훨씬 효율적으로 자금을 운용할 수 있죠. 두 번째 장점, 높은 해지환급률입니다. A사 단기납 연금보험은 5년 납입 기준으로 10년 시점에 130% 해지환급률을 적용합니다. 이건 단순히 숫자로만 보면 연 4.5% 수준의 수익률에 해당하는데요. 최근 시중 은행금리가 1에서 3%대, 특판이어야 겨우 4% 이상을 볼 수 있는 걸 감안하면 상당히 매력적인 조건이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. 세 번째 장점, 비과세 혜택입니다. 또 하나 놓치면 안 되는 게 바로 세금 부분이죠. 이 상품은 5년 이상 납입하고 월 150만원 이하로 설정하면서 10년 이상 유지하면 비과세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즉, 은행 예적금처럼 이자소득세 15.4%를 떼이지 않고 내 원금과 이자를 해지 시 온전히 가져갈 수 있는 구조인 거죠. 다만 주의하셔야 할 조건이 있습니다. 10년 이전에 해지하거나 월 납입금액이 150만원을 초과하면 비과세가 적용되지 않아요. 이 부분 꼭 체크해 두셔야 합니다. 마지막 단점도 있습니다. 유일한 단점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. 7년 이전에 중도 해지하면 원금 손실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. 따라서 무리한 금액으로 가입하기보다는 내 재정 상황에 맞는 부담 없는 금액으로 10년 이상 유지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. 여기까지 장단점을 풀어드렸고요. 이번에는 A사 기준으로 가입 조건을 살펴보겠습니다. 먼저 가입 나이입니다. 0세부터 70세까지 폭넓게 가입이 가능합니다. 즉 자녀 교육자금 목적으로도 활용할 수 있고 40에서 50대 이후에 노후자금 목적으로 준비하기에도 무리가 없는 상품이에요. 다음으로는 납입기간입니다. 납입기간은 5년, 7년, 10년 중에서 선택할 수 있습니다. 짧게 납입을 끝낼 수 있죠. 그럼 최소 가입금액과 환급률을 보겠습니다. 여기서 중요한 게 바로 납입기간에 따른 최소 금액과 환급률인데요. 5년 납 최소 30만원, 10년 시점 해지환급률 130%, 7년 납 최소 20만원, 10년 시점 해지환급률 125%, 10년 납 최소 10만원, 10년 시점 해지환급률 120%. 보시는 것처럼 5년 납으로 설정했을 때 환급률이 가장 높습니다. 그래서 제가 상담드릴 때는 가급적 5년 납을 가장 먼저 추천드리고 있어요. 하지만 30만원이 조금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은 7년 납으로 가셔도 충분히 괜찮습니다. 환급률은 125%로 약간 낮아지지만 납입 부담이 줄어들기 때문에 꾸준히 유지하기에는 더 안정적이거든요. 정리하면 내가 5년 동안 납입할 수 있는 여력이 있다면 5년 납, 조금 부담된다면 7년 납으로 무리 없이 유지, 이렇게 보시면 좋겠습니다. 이번에는 실제 예시를 통해서 단기납 연금보험이 어떤 구조로 해지 시 환급되는지 살펴보겠습니다. 35세 남성 월 30만원, 5년 납 기준 총 납입금액 30만원 곱하기 60개월 1,800만원, 10년 시점 수령액 총 2,340만원, 환급률 130% 적용혜택 비과세. 즉 5년 동안 납입하고 5년을 더 거치하면 세금 적용 없이 해지 시 원금 대비 130%를 그대로 수령할 수 있는 구조입니다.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비과세 혜택까지 적용된 금액이라는 점이에요. 만약 동일하게 은행에서 2,340만 원을 만들려고 한다면 어떻게 될까요? 단기납 연금보험은 5년 납, 5년 거치 구조입니다. 즉 은행으로 따지면 5년 적금, 5년 예금을 동시에 운용하는 셈인데요. 단순 계산으로만 보더라도 연 4.5% 금리가 적용되어야 130% 환급률이 만들어집니다. 하지만 요즘 은행금리의 현실은 어떠죠? 특판 상품이 아니고서야 4% 이상의 금리를 찾기가 많이 어렵습니다. 게다가 은행이자는 과세 대상이라 세금 15.4%를 빼고 나면 실제 체감 수익률은 더 낮아질 수밖에 없어요. 그래서 안정적으로 확정 해지환급률 130%와 비과세 혜택까지 챙길 수 있다는 점에서 단기납 연금보험은 단순한 적금보다 훨씬 유리할 수 있습니다. 물론 보험은 예 적금과 달리 보장성 상품의 성격도 함께 가지고 있기 때문에 가입 전에 본인의 목적과 보장 구조를 충분히 이해하는 게 꼭 필요합니다. 오늘은 단기납 연금보험에 대해서 함께 살펴봤습니다. 짧은 납입기간으로 부담은 줄이고 10년 시점에 해지 시 원금 대비 130% 해지 환급률까지 적용받을 수 있으며 거기에 비과세 혜택까지 챙길 수 있다는 점이 큰 장점이었죠. 다만 이 상품도 지난번처럼 조기에 판매가 종료될 수 있기 때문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타이밍을 놓치지 않는 게 중요합니다. 월 납입 금액별 실제 환급금이 궁금하신 분들은 상담 번호 또는 카카오톡 채널로 문의 주시면 제가 직접 설계안과 비교 안내 드리겠습니다. 오늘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고요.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광고는 광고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.